여기는 현재 할인 분양 진행 중이기 때문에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합법 복층이고요. 현재 무입주도 충분히 가능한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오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무입주 가능한 복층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고요. 여기는 한 개동으로 5층 총 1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세대당 100% 가능한 현장이고요. 약 5천만 원 인하된 금액으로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으면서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위치도 인근에 대장 3기 신도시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추후 지가 상승 노려볼 만한 현장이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세대는 복층 세대인데 기준층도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기준층 선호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주세요. 기준층도 무입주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빠르게 살펴보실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여기는 합법 복층으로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1층부터 자세히 안내 좀 해드릴게요. 여기는 거실 겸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LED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샤시창 크게 나져 있고요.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지금 조금 어두워요. 영상 찍는 시간이 어두운 시간이어서 좀 어두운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쪽 벽면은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정말 깔끔한 네이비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모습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요. 가스레인지 3구짜리로 들어가 있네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그 옆쪽으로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확보되어 있으면서 위아래 상하부창도 깔끔한 화이트 and 네이비 컬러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합법 복층인데 4억대로 분양하고 있다가 5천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현재 무입주도 충분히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2층도 이따 소개해 드릴 건데 정말 구조가 잘 빠진 현장입니다. 안방 모습 보실게요. 1층의 안방 모습이고요. 사이즈 좋게 잘 빠졌습니다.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창도 크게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런 공간이 나져 있는데요. 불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공간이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알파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또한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1층에는 방 하나, 욕실, 거실, 주방 이렇게 동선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나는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신다 하시면 1층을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1층에 욕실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욕실입니다. 욕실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온 1층 메인 욕실이고요. 복층의 특성이죠. 이 밑에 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 창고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전실 모습 보실게요. 여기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현관에서 보신 모습이고요. 정면으로 키 큰 신발장 3칸 들어가 있고 밑에 쪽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거울로 부착되어 있는데요. 두꺼비 집이고요. 그 옆쪽으로 일괄소등 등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 내부는 전반적으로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2층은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튼튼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 흔들리거나 불안한 느낌 전혀 없습니다. 2층 모습이고요. 층고 정말 높습니다. 2층 모습입니다. 2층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3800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아트월 길이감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소파 TV 무난하게 배치 가능한 현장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창 크게 나져 있습니다. 바닥은 1층과 동일하게 마루로 시공되어 있는 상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2층 구조가 훨씬 더 이제 주거 공간으로 맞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재택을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1층에 이제 사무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2층을 이제 주무시는 이제 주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2층에도 이제 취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싱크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2구짜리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들어가 있어요. 간단하게 음식 식사하실 수 있게끔 조리 가능하시고요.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옆쪽으로 2층 욕실 모습인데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넓게 잘 빠졌네요. 전혀 답답한 감 없습니다. 오히려 1층 욕실보다 2층 욕실이 사이즈는 더 좋게 잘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2층 방 모습이고요. 방 사이즈도 충분히 11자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넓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이쪽 방도 방 사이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이쪽 옷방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파우더 룸 공간처럼 꾸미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공간 활용하시기 참 좋게 잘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이 같이 있는 방입니다.
다용도실 보시면 앞쪽으로 창 크게 나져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수전 있네요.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올려서 사용하시면 좋으시고요. 바닥 면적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왼쪽 편에 보시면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유분으로 물 사용하시기에도 수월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2층까지 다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현재 할인 분양 진행 중이기 때문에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합법 복층이고요. 현재 무입주도 충분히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